안녕하세요, 구름이에요. 오늘은 집에 오자마자 카메라를 켰어요. 지금 너무 졸린 상태지만 아예 영상 찍으면서 누가 설마 잠을. 에이, 일어나 일어나! 사실 오늘은 여러분께 한 가지 소개할 게 있어서 급하게 카메라를 켰답니다. 여러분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짠! 이 제품이 뭐냐면 바로 메디필 락토 콜라겐 크림! 이 제품은 실제로 손담비님이 나 혼자 산다에서 사용하시면서 화제가 된 제품이라고 해요. 그럼 화장 지우러 뿅! 엥? 빵! 세수하는데 일 초면 충분하죠. 우선 뚜껑을 열면 저렇게 동그란 패드가 안에 들어있는데요. 우선 쌈무를 꺼내주세요. 그리고 손에 올린 후 고기를 넣고 냠! 이 패드는 양면으로 기획되었는데요. 엠보면과 반대편은 부드러운 면으로 기획되어 있어요. 그리고 천연숙면 백 퍼센트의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아서 피부에 자극을 덜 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얼굴에 붙이면 패드가 엄청 커요. 하나 더 붙이고 <laughs> 이렇게 두 개를 붙이면 팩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.
피카츄.
제가 이 제품을 이 주 동안 사용했었는데 사용할 때마다 피부결이 부드럽게 정돈되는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. 정말 주변 지인들한테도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. 음. 오늘은 뷰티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좋은 제품을 소개할 수 있어서 좋았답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!